시원하고 달콤한 수정과와 쫀득한 약과를 먹을 때 나는 맛있는 냄새, 다들 맡아보셨죠? 후추, 정향과 함께 세계 삼 대 향신료로 꼽히는 계피의 냄새인데요. 은은하게 풍기는 독특한 향으로 수정과, 약과, 빵, 차, 수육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고 많은 좋은 성분을 가지고 있어서 항균, 항염증, 고지혈증, 암, 치매 예방에 좋은 계피도 먹는 방법에 따라 우리 몸에 독약이 될 수도 최고의 보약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계피의 효능과 계피와 함께 먹으면 몸을 해치는 최악의 궁합 다섯 가지와 기적의 효능을 만드는 최고의 궁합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계피는 시나믹산, 폴리페놀, 항산화 물질 등이 풍부한 향신료로 혈당 조절, 면역력 강화, 소화 개선, 항염증 작용, 항균, 항암, 치매 예방 등 건강에 매우 좋은 음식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계피를 차나 디저트, 음식에 넣어 먹으면서 건강관리에 큰 도움을 받고 있죠. 그럼 계피를 통해 얻을 수 있는 놀라운 건강 혜택을 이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계피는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놀라운 성분이 많이 있습니다. 바로 강력한 항산화 성분 덕분인데요. 이 항산화 성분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건강한 세포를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시나믹산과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암세포의 증식을 막고 건강한 세포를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계피를 꾸준히 먹으면 활성산소를 없애고 세포의 손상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켜 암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없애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또한 계피에는 시나몬 알데하이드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은 암세포가 자살하도록 돕고 혈관을 통해 퍼지는 것을 막는 데 효과적입니다. 암은 비정상적인 세포 증식으로 생기는데 계피는 건강한 세포를 보호하고 손상된 세포가 더 이상 커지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계피에 들어있는 항염증 성분도 큰 역할을 하는데요. 만성염증은 암 발생과 관련이 있는데 계피는 염증을 줄여서 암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일 계피를 섭취하면 면역력도 강화되어 암에 대한 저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당뇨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계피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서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계피에 들어있는 메틸하이드록시 칼콘 폴리머라는 성분은 인슐린과 비슷하게 작용해서 혈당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를 꾸준히 섭취하면 공복 혈당이 안정되고 당화혈색소 수치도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계피에 포함된 크로뮴 성분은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포도당 대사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혈당 관리를 더욱 효율적으로 할 수 있죠.
또한 계피의 항산화 성분은 당뇨병으로 인한 합병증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계피를 매일 섭취하면 췌장 기능이 향상되고 갑작스럽게 혈당이 상승하는 혈당 스파이크도 줄일 수 있습니다. 당뇨병은 혈당을 잘 조절하지 못해 생기는 만성질환인데 계피는 꾸준한 혈당 관리에 도움을 주는 좋은 음식입니다. 세 번째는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계피는 타우 단백질이 축적을 막아 치매 발병 위험을 줄여주는데요. 계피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계피를 꾸준히 섭취하면 뇌의 염증을 줄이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계피에 포함된 프로안토시아니딘 성분은 베타 아밀로이드 플라크 형성을 억제하고 뇌세포의 사멸을 방지해서 알츠하이머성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계피의 신경보호 성분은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을 맞추고 노화로 인한 기억력 저하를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치매는 뇌세포의 점진적 손상으로 발생하는데 계피는 뇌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면서 뇌를 보호하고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유지하시면 치매 예방에 좋습니다. 네 번째는 관절 건강과 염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계피에 포함된 시나믹산과 유제놀 성분은 관절 통증을 줄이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되는데요. 특히 계피를 꾸준히 섭취하면 관절의 부기를 빼주고 연골 손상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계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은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생성을 억제하고 관절 조직을 보호해서 관절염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계피의 항산화 성분은 자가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데도 유효한데요. 자가면역 반응이 과도하게 일어나면 관절염이 더 악화될 수 있는데 계피가 이를 조절해줍니다. 계피를 매일 섭취하면 관절의 유연성이 증가하고 만성적인 통증도 줄일 수 있습니다. 관절염은 지속적인 염증으로 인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염증 관리가 매우 중요한데 계피가 이 염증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는 심장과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계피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은 혈관을 보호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되는데요. 특히 계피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관 탄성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계피에는 혈전 용해 성분이 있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관이 막히는 것을 예방해 심장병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계피의 활성 성분은 동맥경화 예방에도 효과적인데요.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내벽이 건강해지고 심장 기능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심혈관 질환은 나쁜 콜레스테롤의 축적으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혈관 건강관리가 매우 중요한데 계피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을 튼튼하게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는 체중 관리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계피는 체내 대사를 활성화시켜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데요. 계피에 포함된 폴리페놀과 열생성 물질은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식욕을 조절하고 특히 복부 지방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계피의 혈당 조절 성분은 불필요한 당분의 흡수를 억제하고 인슐린 반응을 개선해서 체중 증가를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만은 느린 대사와 과다 칼로리 섭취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대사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 계피를 매일 섭취하면 신진대사가 원활해지고 지방 축적을 방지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계피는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계피에 들어있는 시나몬 알데하이드는 면역 체계를 활성화하는 데 중요한 성분으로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계피의 강력한 항산화 물질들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향상시키고 유해 물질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계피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백혈구의 활성화가 증가하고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계피에 포함된 폴리페놀 성분은 면역력 저하를 예방하고 면역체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계피의 항균 성분은 나쁜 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감염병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면역력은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기초가 되기 때문에 계피를 통해 강한 면역체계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 계피는 소화기관 건강 증진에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시나몬 알데하이드는 소화 효소의 분비를 촉진하여 음식물의 소화와 영양분 흡수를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계피의 항염증 성분은 위장의 염증을 감소시키고 소화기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계피를 꾸준히 섭취하면 위산 분비를 조절하고 소화불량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계피에 들어있는 항균 성분은 유해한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소화기 질환 예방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소화기관은 전반적인 건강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건강한 소화 시스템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계피는 건강한 소화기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너무나 몸에 좋은 계피도 잘못 먹으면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요. 이제 계피와 함께 먹으면 몸을 해치는 최악의 궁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악의 궁합 첫 번째는 수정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정과를 만들 때 계피와 함께 흑설탕을 넣어 달콤하게 즐기는데 이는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계피와 흑설탕의 조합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바로 혈당 조절 기능의 충돌 때문인데요.
계피는 본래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지만 수정과에 흑설탕을 많이 넣어서 먹게 되면 이러한 좋은 특성이 제대로 발휘되지 않습니다. 또 수정과가 위험해질 수 있는 이유는 계피에 들어있는 코우마린 성분 때문인데요. 코우마린은 과다 섭취 시 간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간은 우리 몸의 해독기관으로 당분 대사와 코우마린 분해를 동시에 해야 하는데 계피와 흑설탕을 함께 먹는 수정과를 많이 먹으면 간에서 처리해야 할 부담이 더욱 커져 과부하가 걸릴 수 있습니다. 또한 수정과의 과다한 흑설탕과 계피의 조합이 위험한 또 다른 이유는 인슐린 저항성 때문인데요. 많은 당분을 섭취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질 수 있는데 이는 계피의 혈당 조절 효과를 방해합니다. 결국 혈당 관리가 어려워지고 당뇨병이나 대사증후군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정과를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흑설탕 대신 스테비아나 자일리톨과 같은 천연 감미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흑설탕의 양을 최소화하고 대신 생강이나 생대추를 넣어 자연스러운 단맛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계피의 양을 조절하여 코우마린 섭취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수정과는 과다 섭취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 한 잔에서 두 잔 정도만 조절해서 드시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그럼 계피를 어떤 음식과 먹어야 효과가 배가 되는지 알아볼까요? 최고의 궁합 첫 번째는 꿀입니다. 계피와 꿀은 모두 뛰어난 항균 작용을 가진 음식인데요. 계피에는 시나몬 알데하이드라는 항균 물질이 들어있고 꿀은 천연 항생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이 두 가지가 결합하면 면역력 증진과 항염 효과가 더욱 강화됩니다. 계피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은 꿀의 영양소 흡수를 돕는데요. 계피의 폴리페놀은 꿀의 효능을 높여주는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데 이 덕분에 계피와 꿀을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가 더 효율적으로 흡수되어 피로 회복과 에너지 증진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계피는 혈당 조절에 효과적이고 꿀은 천연 당분을 제공하여 혈당 급상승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계피와 꿀을 함께 섭취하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당뇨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 계피와 꿀은 소화 건강에도 좋습니다. 계피의 소화 촉진 효과와 꿀의 위장 보호 작용이 결합하면 소화가 원활해지고 위장 건강이 개선되며 장내 유익균 증식에도 큰 도움을 주어 편안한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계피와 꿀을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걱정 마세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계피와 꿀을 함께 차로 마시거나 토핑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에 계피 가루와 꿀을 넣어 차로 마시면 추운 겨울에도 몸을 따뜻하게 데울 수 있습니다. 또 요구르트나 오트밀에 계피와 꿀을 넣어 먹으면 건강하고 맛있는 아침 식사가 됩니다.
최악의 궁합 두 번째는 건대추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정과나 차를 만들 때 계피와 건대추를 함께 넣어 먹는데 많이 먹을 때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조합이 주의가 필요한 이유는 바로 각 재료에 포함된 성분들의 특성 때문인데요. 계피에는 코우마린 성분이, 건대추에는 탄닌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과다 섭취 시 각각 간 건강과 영양소 흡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계피의 코우마린은 과다 섭취 시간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성분인데요. 특히 유럽 식품안전청에서는 코우마린의 하루 섭취 허용량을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일 밀리그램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계피를 과다하게 섭취하면 간에 부담을 주어 간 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대추에 포함된 탄닌 성분은 과다 섭취 시 미네랄 특히 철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탄닌은 단백질이나 미네랄과 결합하여 불용성 화합물을 형성해 흡수율을 낮추는 성질이 있는데요. 특히 철분 흡수가 저하될 수 있어 빈혈이 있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계피와 건대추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계피는 하루 이에서 사 그램 이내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다 섭취를 피하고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탄닌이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철분을 많이 포함한 음식과 건대추를 함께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은 철분의 흡수를 돕는 효과가 있어서 계피와 대추를 넣은 차를 마실 때 귤이나 키위와 같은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을 함께 섭취하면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계피와 건대추는 적절한 양으로 섭취하면 몸에 좋은 전통차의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과다 섭취를 피하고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즐기는 것이 건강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전통차의 맛과 효능을 즐기되 적절한 양을 지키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최고의 궁합 두 번째는 생강입니다. 계피와 생강은 각각 놀라운 효능을 가진 음식으로 이 두 가지를 결합하면 면역력 증진과 건강관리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조합이 되는데요. 계피에는 시나몬 알데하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혈당 조절과 항염 효과가 뛰어납니다. 생강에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있어 면역력 강화와 소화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계피에 들어있는 시나몬 알데하이드는 진저롤의 흡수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계피와 생강을 함께 섭취하면 생강의 소화 개선 효과가 더욱 강화되어 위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계피와 생강은 항염 및 항산화 작용이 뛰어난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계피의 항염 성분과 생강의 항산화 물질이 결합하면 체내 염증이 감소하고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이로 인해 감기와 같은 질병 예방에 효과적이며 관절 건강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강력한 항염 작용으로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에 도움이 됩니다. 생강의 진저롤은 말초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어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동시에 계피의 시나몬 알데히드는 혈액을 맑게 하고 순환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두 가지 음식을 함께 섭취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몸 전체의 산소와 영양소가 더욱 효율적으로 공급될 수 있습니다. 계피와 생강은 체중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계피는 혈당 조절에 효과적이고 생강은 신진대사 촉진 효과가 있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이 조합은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시는데 매우 유익하며 체중 감량을 돕는 자연적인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먹을까 고민되시죠? 걱정 마세요. 계피와 생강을 함께 섭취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하고 다양합니다. 계피와 생강을 함께 우려내어 차로 마시면 따뜻한 음료가 추운 겨울철에 몸을 따뜻하게 해주며 건강에도 좋습니다. 이 차는 소화 촉진과 면역력 강화를 동시에 도와줍니다. 계피와 생강 가루를 함께 요리에 넣으면 음식의 맛을 더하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특히 카레나 스무디에 넣어 활용하면 좋습니다. 계피와 생강을 활용한 건강 스낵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견과류나 요거트에 계피와 생강을 뿌려 먹으면 맛있고 건강한 간식이 됩니다. 최악의 궁합 세 번째는 계피 가루를 직접 먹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스엔에스에서 유행하는 계피 챌린지와 같이 계피 가루를 입에 직접 넣어 먹는 시도를 하곤 하는데 이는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계피 가루를 한 번에 많이 섭취하면 위험한 이유는 바로 계피 가루의 물리적 특성 때문인데요. 계피 가루는 아주 미세하고 건조해서 그냥 입에 넣고 삼키려고 하면 쉽게 기도로 흡입될 수 있습니다. 기도로 흡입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질식할 위험이 있습니다. 미국 독극물 관리센터에 의하면 계피 가루가 기도로 들어가면 점막을 자극하고 염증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심각한 경우에는 호흡이 어려워지는 호흡 곤란까지 올 수 있습니다. 또 계피 가루가 폐로 들어가면 폐렴 같은 무서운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계피 가루가 위험한 이유는 질식만이 아닙니다. 계피에는 코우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과다 섭취하면 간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계피 가루를 한 번에 많이 먹으면 급성간 손상이 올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게다가 계피 가루를 흡입하면 코우마린이 호흡기 점막을 통해 빠르게 흡수될 수 있어 간 손상의 위험도 더 커집니다. 그렇다면 계피는 어떻게 섭취해야 안전할까요? 첫째, 계피는 음식이나 음료에 적당량을 넣어 먹어야 합니다. 한 번에 많이 먹지 말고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게 중요해요. 둘째, 하루 섭취량은 이에서 사 그램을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계피차를 마실 때는 반드시 물에 우려서 마셔야 합니다. 그냥 가루를 바로 먹으면 안 됩니다.
계피는 정말 많은 건강 효능이 있는 좋은 재료입니다. 하지만 가루 형태로 직접 섭취하는 건 절대로 피하고 음식이나 음료에 넣어서 안전하게 섭취해야 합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유행하는 위험한 섭취 방법은 따라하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건강을 챙기면서도 맛있고 안전하게 계피를 즐기세요. 최고의 궁합 세 번째는 커피입니다. 먼저 커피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료일 텐데 사실 이 두 가지는 함께 섭취하면 건강과 활력 증진에 정말 좋은 조합이 된답니다. 먼저 커피는 우리가 물 다음으로 많이 마시는 음료죠. 커피에는 카페인과 클로로겐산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들은 신진대사를 돕고 에너지 생성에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커피를 마시면 기운이 나고 집중력이 높아지죠. 그럼 계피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계피에는 시나몬 알데하이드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은 혈당 조절과 항염 효과가 탁월해요. 그래서 계피는 면역력 강화와 소화 개선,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이제 계피와 커피를 함께 마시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커피의 카페인은 계피의 혈당 조절 효과를 강화시킵니다. 즉, 커피와 계피를 함께 마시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공복감도 줄어들어요. 또한 에너지 레벨이 오래 유지되어 피로가 덜 느껴지죠. 커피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과 계피의 항염 성분은 함께 섭취했을 때 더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체내의 산화 스트레스가 감소하고 세포 보호 효과가 높아져 노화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이러한 항산화 작용은 심혈관 건강 증진에도 좋습니다. 커피와 계피는 체중 관리에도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커피의 카페인은 지방 분해를 도와주고 계피의 시나몬 알데하이드는 대사를 활성화시켜줍니다. 그래서 체중 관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유익한 조합이죠. 이 두 가지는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커피의 카페인과 계피의 향기 성분이 결합하면 정신적 피로가 줄어들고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공부나 업무를 할 때 매우 유익한 조합이죠. 그럼 어떻게 커피와 계피를 함께 즐길 수 있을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커피를 내릴 때 계피 스틱을 넣어서 우려내거나 커피 가루에 계피 가루를 조금 섞어 커피를 내리면 됩니다. 또 바쁜 아침에도 커피에 계피를 한 꼬집 넣으면 건강하고 향긋한 한 잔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름엔 차가운 커피에 계피를 넣어 아이스 커피를 만들어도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최악의 궁합 네 번째는 계피와 함께 복용하는 약입니다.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계피를 약과 함께 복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것이 매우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계피의 주요 성분 중 하나인 쿠마린이 바로 문제인데요.
이 성분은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쿠마린이 약의 성분과 결합하면서 약효가 예상보다 강해지거나 약해지는 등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어요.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할 때 계피를 함께 섭취하면 문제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이를 약물 상호작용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이 상호작용이 어떤 위험을 발생시킬까요? 저혈당이나 과도한 혈압 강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계피가 혈당과 혈압에 영향을 미쳐 이미 약물로 관리 중인 수치에 이상이 생길 수 있죠. 혈액 응고제를 복용하는 사람이라면 더 큰 위험이 따릅니다. 계피에 포함된 쿠마린이 혈액을 묽게 만들어 출혈 위험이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계피는 항생제나 항우울제와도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상호작용은 간 기능에 무리를 주거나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지러움, 구토, 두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간 손상까지 발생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약을 복용하는 동안 계피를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약 복용 전후 최소 두 시간 동안은 계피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 복용하는 약이 있다면 계피를 먹기 전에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피가 건강에 좋다고 해서 약과 함께 섭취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약은 반드시 물로만 복용하고 계피는 약 복용 시간과 충분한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최고의 궁합 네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와 계피는 각각 뛰어난 건강 효능을 가진 음식인데요. 사과에는 케르세틴과 비타민 씨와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계피는 시나몬 알데하이드라는 성분이 혈당 조절과 항염 효과에 뛰어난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와 면역력 강화에 정말 좋은 조합이 됩니다. 사과에 들어있는 케르세틴이 계피의 시나몬 알데하이드 흡수를 돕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사과와 계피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조절 효과가 더욱 강화됩니다. 이 덕분에 당뇨병 예방뿐만 아니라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과에 포함된 식이섬유와 계피의 항균 성분이 소화 건강에도 강화 효과를 냅니다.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장내 유해균이 줄어들고 유익균이 늘어나면서 소화 기능이 개선됩니다. 또한 장 건강이 좋아지면 면역력도 강화되죠. 계피는 혈액순환 촉진 효과가 있습니다. 계피의 시나몬 알데하이드는 혈액을 맑게 하고 사과의 항산화 물질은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이 더욱 향상될 수 있습니다. 계피와 사과는 신진대사 촉진에도 매우 유익한 조합입니다. 사과에 들어있는 비타민씨와 계피의 체온 상승 효과가 결합하면 기초대사량이 증가하고 체지방 연소가 촉진됩니다.
이로 인해 다이어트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죠. 이제 어떻게 먹을지 고민이 되시죠? 걱정 마세요. 사과와 계피차를 만들어 마시면 추운 날씨에도 몸을 따뜻하게 데울 수 있습니다. 사과를 썰어 계피 가루를 뿌리고 오븐에 구우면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도 만들 수 있죠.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사과와 계피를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최악의 궁합 다섯 번째는 계피의 과다 섭취입니다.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계피를 하루에 한 스푼씩 꾸준히 섭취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과다 섭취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계피가 위험해지는 이유는 바로 쿠마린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쿠마린은 계피에 자연적으로 포함된 물질로 과다 섭취 시간에 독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저가의 카시아 계피에는 고가의 실론 계피보다 최대 이백오십 배나 많은 쿠마린이 포함되어 있어 더 위험합니다. 계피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간 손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구토, 어지러움, 두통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쿠마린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서 과다출혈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특히 임산부나 간 질환이 있는 사람에게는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계피를 과다 섭취하면 단기적인 증상 외에도 장기적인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장기간의 과다 섭취는 만성간 질환, 신장 기능 저하, 혈액응고 장애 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심한 경우 영구적인 장기 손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계피를 안전하게 섭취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인 기준 하루 이에서 사 그램, 최대 육 그램 이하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능하면 쿠마린 함량이 낮은 실론 계피를 선택하고 차나 요리에 첨가할 때는 소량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피는 건강에 매우 유익한 식재료지만 과다 섭취는 건강에 해롭습니다. 적정량을 지키고 몸에 이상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는 것이 건강한 계피 활용법입니다. 최고의 궁합 다섯 번째는 잣입니다. 먼저 계피와 잣은 각각 뛰어난 영양을 자랑하는 음식인데요. 이 두 음식이 결합하면 대사증후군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아주 좋습니다. 계피는 폴리페놀과 시나몬 알데하이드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혈당 조절과 항염증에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잣은 오메가쓰리 지방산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뇌 건강과 심장 건강에 매우 중요하죠. 또 계피의 시나몬 알데하이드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줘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잣의 건강한 지방이 결합되면 혈당 조절 효과가 더욱 강화됩니다. 계피의 항산화 성분은 잣에 있는 불포화 지방산의 산화를 막아주어 영양소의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계피와 잣은 면역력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되는데요. 계피는 항균 성분이 있어 감기와 같은 감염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잣에 들어있는 아연과 비타민 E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겨울철 건강관리에 정말 유용한 조합이 됩니다. 혹시 체중 관리가 고민이라면 계피와 잣이 아주 유용한 조합이 될 수 있습니다. 계피는 지방 분해를 돕고 대사 촉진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잣에 들어있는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주어서 과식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항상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중요한 건 스트레스 관리죠. 계피의 향기는 뇌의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켜 기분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잣에 포함된 마그네슘은 신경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들에게 계피와 잣은 좋은 조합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맛있게 먹는 방법은 오트밀이나 요구르트에 계피 가루를 뿌리고 잣을 토핑으로 올려 먹으면 건강한 아침 식사가 완성됩니다. 계피차에 잣을 곁들여 먹으면 따뜻하고 건강한 간식이 되죠. 베이킹을 좋아한다면 계피가 들어간 쿠키나 머핀에 잣을 넣어 구워도 정말 맛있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냄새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계피 맛있게 드시고 건강 챙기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대한민국의 건강 함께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